청와대가 북측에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추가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우리 군이 파악한 내용과 북한 측의 설명이 다른 부분을 확인해보자는 것인데 필요할 경우 공동조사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피살된 공무원 이모 씨의 실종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는 해경은 선내 CCTV 복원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이 씨가 실종 전날 아들과 평소와 다름없이 통화했다며 월북 가능성을 거듭 반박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나흘 만에 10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방역당국은 하루하루 통계만으로는 안심할 수 없다며 추석을 앞두고 사람이 몰리는 마트나 시장 등에서 방역수칙을 꼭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정부가 저소득층에게 공급하는 쌀에서 벌레 수백 마리가 나오는가 하면 수재민들에게는 버려야 할 물건이 구호품으로 지급됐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취재했습니다.
어업지도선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 청와대가 북한의 추가 조사를 요구하고 필요하면 남북 공동조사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이 사과의 뜻을 표명하면서 여야의 대북 규탄 움직임에도 기류 변화가 보입니다. 야당은 국제형사재판소 제소를 주장하며 대북 규탄 결의안을 채택하자고 했는데 여당에선 회의적입니다. 오늘 오전 인천시 서구 가좌동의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하늘까지 치솟은 시꺼먼 연기가 멀리서도 보일 정도로 심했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추석 연휴 전국 공원묘지들이 문을 닫기로 하면서 오늘 아침부터 이른 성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61명으로 나흘 만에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